오늘은 한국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해외여행지 순위 top 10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선택되는 여행지들 기준으로 한 순위이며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10위는 싱가포르입니다. 깨끗하고 안전한 도시 환경과 다양한 문화적 경험이 가능합니다. 9위는 베트남 호치민시 하노이 등입니다. 역사적인 유적과 맛있는 음식으로 인기가 있습니다. 8위는 호주 시드니, 멜버른 등입니다. 자연 경관과 도시 생활을 모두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명소가 있습니다. 7위는 이탈리아 로마, 베네치아 등입니다. 역사적인 유적지와 풍부한 음식 문화가 매력적입니다. 6위는 프랑스 파리입니다. 아름다운 건축물과 예술적 분위기를 즐기고자 하는 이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5위는 대만 타이페이입니다. 가까운 거리와 다채로운 음식 문화로 인기가 있습니다. 4위는 중국 상해, 베이징 등입니다. 중국의 대도시들은 역사적인 명소와 현대적인 도시 생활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3위는 미국 LA, 뉴욕 등입니다. 미국의 대도시들은 쇼핑, 엔터테인먼트, 문화적 경험을 원하는 이들에게 인기가 있습니다. 2위는 태국 방콕, 프라카네 등입니다. 저렴한 가격과 풍부한 문화적 경험으로 인기가 있습니다. 1위는 일본 도쿄, 오사카 등입니다. 가까운 거리와 다양한 문화 경험으로 매년 많은 한국 관광객이 방문합니다. 이 순위는 한국에서 여행객이 많이 방문하는 주요 국가와 도시들을 반영하며 개인의 취향이나 여행 목적에 따라 선호하는 여행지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행을 계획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